오케이. 야야야, 저건다고, 저건다고. 어? 야, 얘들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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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건다고, 저건다고. 이것들아. <laughs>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. 야야야, 야, 이거 해보지. 야, 나 쏘지 마라. 아, 잠시만. 어. 야, 잠시만, 이거 뭐야? 야, 나 먹을 것 좀 줘봐. 나 먹을 것 좀. <laughs> 나 먹을 것 좀. 나 먹을 것 좀 줘. 먹을 거, 아니야, 아니야, 나 진짜.
야, 혼자 다 하고 있다.
야, 잠시만. <laughs> 뭐야, 저게? 뭐야, 저게?
이거 스폰 포인트 해야겠어요, 선생님.
나한테 쏘지 마, 나한테 쏘지 마. 나한테 쏘지 마. 야, 나 먹을 것 좀 줘, 먹을 거. 아!
얘들아, 얘들아.
야, 나 진짜. 아, 앞에 밀템. 이거 뭐야, 저게? 아, 망했다. 망했다. 야, 우리 정도는 충분할 거라 생각을 했거든. 망했다.
오, 여기 길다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
아.
반대로 간다. 얘들아, 나를 follow me, follow me, follow me. 얘들아, 내가 끌고 오고 있어.
오? 잘나셨어, 아주 그냥. 야! 주민 지켜야 한다.
야, 이거 아직도 버틴다?
<laughs> 왜 저래? 처리하세요. 아, 나 그거 좀 줘. 그거 나 돈 활 좀 줘. 돈 활이 필요해.
야, 야, 승비야, 승비야, 승비야. 니가 복사해서 누나한테 줘.
돈 활 좀 주세요, 선생님. 아, 죽었다.
야, 또 갖고 와, 또 데리고 와야 돼, 애들. 아, 이거 계속하면 모이잖아, 계속. 야, 스폰 지점에다 용암 설치해야 돼. 방법은. 야, Suicide Squad다.
아, 그럴 거면 내가 하지.
어쩔 수 없다.
나 그러면은.
Suicide Squad. Spawn 지점에다 용암 설치하지 않는 이상은.
한 다음에 용암 설치하세요.
아! 됐다, 도망쳐!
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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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<laughs>
아, 나 치면 어떡해.